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방금 소개받은 국립재난안전연구원 안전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명찬 선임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원래 이제 부산 출신이라서 오랜만에 또 이렇게 부산 오니까 굉장히 또 좋은데요. 올라오면서 보니까 아까 뭐 운동장이나 여기 뒤에서 뭐 운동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 어, 저도 옛날처럼 이렇게 돌아갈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오늘은 어, 뭐 이전에도 뭐 이쁜 형 누나들이, 아니 그, 그 이쁜 아저씨 아줌마들이 이렇게 노래도 불러줬는데 어, 약간 좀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동영상도 같이 넣었으니까 금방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자동 제세동기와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볼 건데요. 어, 실제로 자동 제세동기랑 심폐소생술은 아마 많이들 좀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어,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이제 교육을 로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 네. 보통 저희가 뭐 뉴스나 인터넷을 보면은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제 발생하는 사망자가 굉장히 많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교통사고 사망자보다는 심정지로 인한 사망자가 다섯 배나 더 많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심정지가 어, 일어나는 그 발생 장소가 가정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특히나 이제 오십 대 이상부터가 발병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자, 가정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된다란 말은 만약에 우리 엄마나 아빠가 쓰러지시면 누가 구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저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집에서. 보통 이제 일일구 대원들이 오기 전에 보통 이제 심정지가 오면은 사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저희한테. 근데 사 분이 지나버리면은 뇌로 올라가는 산소가 이제 중단이 돼서 흔히 말하는 이제 식물 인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나 뭐 삼촌, 할머니, 할아버지가 쓰러지면은 바로 사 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을 여러분들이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들은 다시 건강하게, 어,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어, 다음. 그래서 일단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영상을 한번 보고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 자동 제세동기, 에이이디라고도 하는 것인데요. 공공장소나 아파트 등 사람이 많은 곳에 비치되어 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못 보신 분들은 나와 가까운 곳에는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동 제세동기는 심장박동이 멈췄을 때 붙여만 놓으면 환자의 심장 상태를 스스로 분석해 필요에 따라 전기 충격을 줘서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심정지의 원인이 되는 불규칙한 심장 리듬을 회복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죠. 따라서 주위에 자동 제세동기가 있다면 심정지가 발생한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그 전에 사용 방법을 알아두는 것은 필수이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동이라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사각형의 박스를 열고 전원을 켜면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네, 이렇게 친절한 음성 안내가 나오네요. 패드를 붙이는 위치도 아주 잘 설명돼 있고요. 붙여볼까요? 안내대로 가슴 위쪽과 옆쪽에 붙이고 이제 기계에서 나오는 음성 지시에 따르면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동 제세동기 사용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만약 당신이 공공장소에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한다면 주위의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영상 조금만 뒤로 넘겨주세요.
여보세요.
한 사람에게는 일일구 신고를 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오도록 합니다.
거기 안 계신 남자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모자 쓴 학생 자동 제세동기 가져다 주세요.
그리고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하면 심폐소생술이 중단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위 사람에게 가슴 압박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져온 자동 제세동기의 덮개를 열고 기계의 전원을 켭니다. 기계에 따라서 덮개를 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 것도 있습니다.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요. 전원을 켠 후에는 기계의 음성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붙이라는 기계의 첫 번째 음성 지시, 패드에 붙일 위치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대로 하나는 오른쪽 빗장뼈 아래에, 다른 하나는 왼쪽 젖꼭지 아래에 붙입니다. 가슴 압박은 멈추지 마시고요. 그리고 음성 지시에 따르세요.
패드 커넥터를 꽂으세요. 접촉 그
이때는 가슴 압박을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까지 모두 환자에게서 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충전 중.
분석이 끝나면 팔 초 사이 충전이 됩니다. 이 시간에도 가슴 압박을 멈추지 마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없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에 제세동 버튼을 누르고요. 제세동이 실시되고 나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세요. 만약 심폐소생술을 하는 사람이 힘들어한다면 번갈아 가면서 실시해 가슴 압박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자동 제세동기의 전원을 켜고 환자 가슴에 두 개의 패드
네, 동영상 더 주세요. 네, 방금 이제 영상 보시니까 좀 어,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어, 울산 중구 소방서에서 이걸 다 빌려왔어요. 저희가 빌려와서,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신문 기사나 인터넷을 보면은 뭐 초등학생이 오십 대 아저씨를 구했다라든지 이십 대 어, 여대생이 지하철에서 할아버지를 구했다라는 기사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분들을 인터뷰를 해보면은 실제로는 아무 이제 전문 의료인이 아니었던 거죠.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그런 행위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이제 실습하는 내용들을 잘 보시고 다음에 혹시 이제 가정에서나 밖에서 친구들이랑 놀 때 혹은 모르는 사람이라도 위급한 상황이 오면은 바로 심폐소생술이나 어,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실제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일 번이 뭐였어요? 의식을 이제 하-, 확인하기 전에 가정에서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은, 어, 침대같이 물렁물렁한 데서 하면 안 돼요. 무조건 땅바닥이나 조금 이제 딱딱한 곳에서 이제 이런 바닥에서 이제 실시를 해야 되니까 일단 환자분을 옮기고, 옮긴 다음에 이제, 이제 뭐고 의식을 확인을 해야 되죠. 근데 아까 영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흔들었었는데 흔들면 안 돼요. 사실은 흔드는 순간 목이나 허리 쪽에 혹시라도 부상이 있는 분들은 더 큰 이제 위험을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항상 의식 확인할 때는 환자분 괜찮으세요? 이런 식으로 어깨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 누르셔야 돼요. 그런데 간혹 보면은 뭐 뺨을 때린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뺨 때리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목이나 이렇게 저희 이제 젊은 남자들 같은 사람들은 힘이 좋아서 뺨 잘못 때려서 목이 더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위에서 아래로 어깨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의식을 확인을 해줍니다. 확인한 다음에 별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볼, 볼이 인간 피부에서 좀 가장 민감한 부분이래요. 그래서 내 한쪽 뺨을 이 사람 입 주변에 십 초 동안 대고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눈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옆으로 가슴이 올라온지 안 올라온지. 그런데 만약 이 상태에서 어? 이 사람이 숨 쉬는 게 좀 정상적인 것 같다. 그러면은 심폐소생술을 하면 안 돼요. 시-, 이게 숨도 제대로 쉬고 있는 상황에서 심폐소생술을 잘못하다가 이 사람이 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의식이 있는지부터 확인하고 또 이제 심, 이제 심장 박동수가 정상인지 아닌지도 확인을 한 다음에, 어, 자동 제세동기와 심폐소생술을 시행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지금 이제 이 환자가 이제 의식이 없어요. 없는 상황에서 아까 이제 영상 보시면은 그냥 옷을 이렇게 탁 풀어헤쳤잖아요. 근데 만약에 환자가 여자분이에요. 그래도 똑같이 이렇게 옷을 풀어헤쳐도 될까요? 아, 물론 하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절대 이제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뭐 양쪽 가슴에 패드를 붙여놓은 거였는데 지금은 나오는 게 다 오른쪽 가슴 위 그리고 왼쪽 가슴 아래 붙이게끔 패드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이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이제 자동 제세동기인데 패드를 안에 열어보시면은 어디에 붙여야 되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순서도 웬만하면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보통 이제 가슴과 어, 그 젖꼭지 두 개랑 위에서부터 내려오는데 만나는 대로 누르라고 하는데 사람들마다 젖꼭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는 명치에서 남자 성인 두 마디 정도 위를 눌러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두 마디를 누르지만은 남자는 또 손이 크기 때문에 손바닥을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손 요 밑에 부분, 제일 좀 딱딱한 부분을 대고 이게 가슴, 이게 다리는 어깨처럼 이렇게 벌린 다음에 그래서 손 밑에 부분을 대고 깍지를 낍니다. 깍지를 낄 때 주의할 점은 손가락이 절대 이 가슴에 닿으면 안 돼요. 이 닿으면 안 되는 이유가 손가락이 누르는 힘이 또 굉장히 세기 때문에 최대한 작은 면적으로 명치 위 두 마디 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를 때는 어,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힘있게 수직으로 눌러야 돼요. 비스듬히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내 몸을 체중을 실어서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강하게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올 때까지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한 명이 심폐소생술을 하는 동안 어 이제 제가 마-, 만약에 발견했으면 누구 한 명 찍는 거예요. 앞에 있는 김혁진 학생 일일구에 전해주세요. 그리고 이동준 학생은 자동 제세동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말을 한 다음에 저는 계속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하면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또. 그래서 주변에 또 다른 친구, 뭐 박대겸 친구 잠깐 나와서 좀 도와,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어, 심폐소생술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동 제세동기가 이제 왔어요. 이제 보면은 실제로 이렇게 전원을 킵니다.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어, 모든 이 자동 제세기 기기마다 이런 음성이 똑같은 음성이 나옵니다.
패드 커넥터를 정렬된 옆에 꽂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패드를 열어보면은 어디에 붙여야 될지가 나와 있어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그래서 패드를 여기서 원하는 위치에 붙여줍니다.
커넥터를 꽂으세요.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여기 다 그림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 따라서 똑같이 붙여주면 돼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이렇게 패드를 부착한 다음 이제 커넥터를 먼저 부착한 다음에 커넥터를 꽂아야 돼요. 순서가.
분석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분석 진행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접촉 금지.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네, 제세동 해야 되고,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네, 이때 환자에게서 떨어져야 됩니다. 손대면 안 돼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번개 모양이 불이 들어와요.
초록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그래서 지금 누르면은 저희 이제 영화 같은데 드라마 보면은 이제 가슴이 벌떡 뛰는 거잖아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그것처럼 되는 건데, 요거는 이제 교육용이라서 실제로 이제 전기는 나오지가 않아요.
씨피알 시작하세요.
네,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끝나면은 계속 하면 돼요. 또 계속 하면은 자동적으로 기계에서 환자에게 떨어지라는 방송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또 떨어지고 삼 번 누르고 또 누르고 이걸 계속 일일구 대원이 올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하시면 돼요. 혹시 이해 안 되시거나 조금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가요? 혹시 이거 한번 해보, 해보고 싶은 사람 있는가요? 그것도 어, 없습니까? 네. 그럼 다음 영상 보여주세요. 어, 이거는 이제 실제 이제 긴급 구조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패드 위치 보이시죠? 네, 젖꼭지 부분이 아닌 가슴 위쪽에 올리 붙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영상 꺼주시고요. 네, 이렇게 심폐소생술과 자동 제세동기는 크게 어려운 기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꼭 어떻게 하는지 숙지를 하셨다가 나중에라도 우리 엄마 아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잘 대처를 해서 꼭 귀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